안녕하세요. kdm 국제훈련원 파워포인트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보다 쉽게 성경을 이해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kdm 어, 파워포인트 성경 공부와 함께 어, 복음의 본질을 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해하고 또 훈련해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어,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 그러면은 어, 두 가지 형태 기억하시죠? 하나는 육체, 하나는 영혼, 이렇게 두 가지. 하나는 흙으로 돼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영혼. 그래서 물질 문명은 바로 이 육체적인 부분에 중심을 두고 있고, 성경, 우리 기독교는 사람의 본질인 영혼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물질 문명이 발전하면서 사람들은 참 많은 물질적 혜택을 누리게 되죠. 그렇지만은 어, 영혼이 병들므로 인해서 우울증이나 정신적 질환들을 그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많이 에, 겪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치료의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이 보여주는 창조주께서 말씀해 주신 우리 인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거기에 맞도록 살아가면 어, 우리의 영과 육이 건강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영혼을 중심으로, 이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육체에도 다섯 가지 오장육부의 기능이 있듯이 우리 영혼 속에도 하나님을 닮은 다섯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보물입니다. 다시 한번 어, 복습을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유일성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영원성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인격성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본능과 이 안에 들어있는 기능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유일성 속에는 세 가지의 본능이 들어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어, 존귀함의 본능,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모양의 다양성, 하나는 재능의 다양성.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원성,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 정말 소중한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영원한 삶이 없이 오늘 현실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 아무런 의미를 가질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원성은 오늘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면은 세상 나라에 대해서는 참 많이들 공부를 하고 있지만 바로 이 영생, 영원한 나라, 이 영원성에 대해서는 별로 공부를 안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내 안에 들어있는 어, 영원성에 대해서 바르게 공부함으로써 세상 것들이 좀 부족해도 만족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인격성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인격성 속에 들어있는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인격성 속에는 생각하는 기능, 그 다음에 자유의 기능, 그 다음에 대화의 기능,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거룩성입니다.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는 사랑성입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품 혹은 하나님의 에, 형상, 우리 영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특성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다섯 가지가 제대로 어, 이렇게 회복돼서 또 이게 훈련돼서 살아가게 될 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정말로 행복한, 그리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리더십이 이 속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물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 그래서 이 공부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당신은 보물입니다. 그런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인격성을 지금 우리가 공부해, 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인격성 속에는 세 가지의 중요한 기능이 있다고 그랬죠. 첫째는 생각하는 기능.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 부분을 우리가, 어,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유의 기능입니다. 자유의 기능. 그 다음 세 번째는 대화의 기능입니다. 바로 이 세 가지의 기능이 어, 인격성 속에 들어있는데, 이것을 바르게 잘 활용을 함으로써 우리는 좋은 관계들을 만들어갈 수 있고, 어, 창조적인 생각들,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중에 중요한, 어, 한마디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살 수는 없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인지를 우리가 예, 살펴봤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이제 그 인격성의 두 번째 기능에 대해서, 두 번째 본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로봇가 아니죠. 그리고 기계도 아닙니다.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아주 놀라운 존재죠. 스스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억압하는 대상이 아니라 자유의 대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물건을 하나 놓고 어, 각자의 생각을 이렇게 물어보면 생각은 다 다릅니다. 정말 다양한 생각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누구의 의견이 맞을까요? 우리는 세상의 진화론적 가치관이나 인본주의적 가치관으로 들어가 보면은 힘 있는 사람의 의견이 맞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없는 사람은 자기 의견을 표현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근래에 많은 사람들이 표현의 자유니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것은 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인간 속에 들어있는 본능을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
왜? 이게 인간의 본질이니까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그런 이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이미 사람들이 그런 걸 추구하기 전에 성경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다뤄주고 있다는 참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유인으로서의 특성을 우리가 잘 이제 활용해야 되겠다. 자, 그럼 우리가 자유 그러면은 맨 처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곳이 어디냐면은 에덴 동산입니다. 이 에덴 동산은 어, 세 가지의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그 첫째는 에덴 동산은 우리 인류가, 인간이 처음으로 삶을 시작했던 곳이죠. 진화론에서는 동물의 세계에서 발전하고 동물의 세계에서 진화돼서 인간 역사가 시작이 됐다고 그러지만은 동물에서 인간으로 발전되는 그 중간의 진화 단계의 문명은 역사가 찾아내지 못합니다. 이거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처음부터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인류 역사가 처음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은 결국은 천국을 보여주고 우리 인간의 궁극적 목적은 영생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은 천국의 역사, 영생의 역사가 이제 출발한 그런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에덴 동산은 천국의 모형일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바로 천국에서 살게 될 천국의 문화가 처음으로 실현되어 있는 것이죠. 어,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때보다는 오늘이 낫습니다. 문명과 문화의 차이점이 무엇이냐면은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어떤 도구들을 개발해서 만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문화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발자취, 또 삶의 어떤 습관, 또 삶의 스타일, 이런 것들을 문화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문명은 에덴 동산보다 오늘이 낫습니다. 그땐 걸어 다녔고 지금 자동차 타고 다녔고 다니고 있고, 그때는 또 어 그냥 만나서 말로 이야기하고 지금은 다 전화로 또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어 발전된 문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문화라고 하는 것은 오늘보다는 에덴 동산이 오리지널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화의 회복이라는 것 필요합니다. 에덴 동산의 문화를 바르게 연구해서 그 에덴 동산의 문화를 회복해가는 것이죠. 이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천국의 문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이루어진 문화의 특징은 뭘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그대로 실현되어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그대로 이 안에서 실현되어 있는 것이죠. 존귀함, 예? 그 다음에 영원성, 그 다음에는 어, 생각하고 또 사람의 자유를 존중히 여겨주는 바로 이 자유, 그 다음에는 거룩성, 사랑성, 이런 것들이 실현되어 있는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 보여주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바로 이 다섯 가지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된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행복한 곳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존귀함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곳에는 영원한 나라가 영원성이 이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사람의 자유가 실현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억압받지 않는 자유한 곳이죠. 그 다음에는 거룩함이 실현되어 있고, 그리고 사랑의 질서가 영원한 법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그래서 천국은 우리 인간이 가장 행복한, 정말 우리에게 딱 맞는 바로 그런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천국의 첫 번째 모형인 에덴 동산에서 바로 이 같은 하나님 형상이 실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유함이 있었습니다. 뭐 인간은 죄 짓거나 병들거나 죽음이 종노릇하지 않고, 또 인간과 인간의 관계도 힘 있는 자가 뭐 힘없는 자를 지배하거나, 아담이 뭐 힘이 있어서 하와를 지배하거나, 또 하와가 힘이 있어서 아담을 지배하거나 이런 삶이 아니었던 거죠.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게 여기고, 그러면서도 각자에게 주어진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사명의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이런 곳들이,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의 삶의 결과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사야서 오십일 장 삼 절입니다. 그 이사야 오십일 장 삼 절에는 에덴 동산에 바로 네 가지의 결과가 나타나는데, 기뻐함, 그 다음에 즐거움, 그 다음에 감사, 그리고 찬송, 이 네 가지가 그곳에 충만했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죠. 인간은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마침내 에덴 동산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고 하는 것은 어, 너무나 여러 가지 많은 의미를 갖습니다. 우선 우리 인간은 영원한 영생의 존재인데 영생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영원한 형벌, 영원한 멸망, 지옥 불 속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존재가 돼버린 거죠. 현실적인 삶에서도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자유를 잃어버리고 그 대신에 뭐합니까? 이제 종노릇하는 거죠. 환경의 종노릇하고 질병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종노릇하고, 또 무엇보다도 같은 사람들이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뭐 이렇게 평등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약육강식의 질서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인본주의의 질서, 진화론적인 질서가 벌써 그때부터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벌써 창세기 사 장에서부터 힘 있는 가인이 힘이 없는 아벨을 죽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힘 있는 사람이 어, 두 여자, 세 여자씩 데리고 살면서 가정의 질서가 파괴돼 버립니다.
전쟁을 통해서 힘 있는 나라가 힘없는 나라들을 전쟁을 통해서 다 죽이고 또 잡아다가 다 노예로 부리는 이런 고통의 역사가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본래 인간은 이런 데서 종노릇 하도록 살도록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내 안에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이 인격성 속에 있는 무엇입니까? 바로 자유예요. 자유하고 싶은 것이죠. 예? 그래서 질병에서도 자유하고 싶고 죽음에서 자유하고 싶고 죄 짓는 일에서도 자유하고 싶고 자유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가 중요한 역사 속에서 하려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잃어버린 자유를 찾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자유가 아니면 뭐 죽음을 달라, 이렇게 외칠 만큼 인간들에게 있어서 자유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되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는 한마디로 잃어버린 자유를 찾기 위한 인간의 몸부림이었다. 뭐 프랑스 대혁명이라든지 또 유대인들의 그런 그 독립운동이라든지 뭐 노예 해방 전쟁이라든지 어 뭐 우리나라의 그런 독립운동이라든지 다 이게 강한 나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자 하는 그런 어, 투쟁의 역사죠. 또 그 나라 안에 들어가 봐도 또 힘 있는 자들로부터 거기에서 자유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의 인권 해방운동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어, 발전하게 되고 사람들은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게 됐던 것입니다. 자, 어, 성경이 보여주는 창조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는 바로 자유입니다. 그런데 인본주의, 진화론, 가인으로부터 만들어진 이 인본주의 역사는 바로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힘 있는 자가 힘이 없는 자들을 지배하는 이런 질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화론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은 도태되는 것이고 환경에 적응하는 자만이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모두가 함께 돕고 살아가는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이런 가치들을 지난날의 강대국들이 가짐으로 인해서 약한 나라들을 핍박하는 것을 하나의 정당화했던 것이에요. 식민지 어, 이 시대를 만들어가면서 이거는 당연한 거다. 우리 민족만이 가장 살아남을 위대한 민족이다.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학살하게 됐던 가장 중요한 배경에도 바로 그런 자기 민족의 우월주의, 강한 자는 지배하는 것이고 약한 자, 당시에 그는 유대인들은 쓰레기처럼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청소해버리는 것이 인류에게 공헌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인본주의와 진화론이 만들어 놓은 이 약육강식, 이것은 결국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힘 있는 자들의 세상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온통 힘 있는 자들의 세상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인권운동을 외치고 아무리 자유를 외치고 하더라도 결론을 가서 보면은 약한 자들은 도태되게 되고 버림받게 되고 약한 자들은 살아있을 공간조차 없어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물질문명, 인본주의, 진화를 가져다준 그런 아주 문제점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들여다보면 하나님 중심이에요. 그 하나님 안에 창조론 속에 들어가 보면 인간의 본질이 나타나요. 그래서 사실은 인본주의 안에 들어가 보면 사람이 없습니다. 오로지 돈 뭐 이런 것만 있고, 그러나 신본주의 안에 들어오면은 사람이 있는 것이죠. 물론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신본주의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면 뭐합니까? 교회에서 아무리 직분을 가지면 뭐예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 자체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정말 인간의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신본주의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여전히 교회를 다니지만 인본주의자로서 살아가는 거고, 어, 진화론을 믿지는 않지만은 기독교인들 중에 뭐 동물이 진화돼서 사람이 됐다, 뭐 사람은 원숭이의 후손이다, 이런 거 믿는 사람 없죠. 그렇지만은 사실 삶을 들어가 보면은 약육강식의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데서 교회에서 예쁘게 예, 아름답게 예배드리고 가도 어, 가정에 가면 사회에 가면은 그런 틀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본주의 진화론은 알고 보면 자유를 잃어버리는 것이고, 신본주의 창조론은 자유를 찾아주고 회복해주는 그런 역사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해준 것은 바로 천국 복음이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복음의 주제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바로 하늘의 나라였습니다. 근데 이 하늘의 나라를 또 다르게 표현하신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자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자유한 곳이에요. 천국의 죄에서 자유하죠. 질병에서 자유하죠. 죽음에서 자유하죠. 그 다음에 뭐 노예제도 없죠. 계급사회 아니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배려하고 존귀하게 인정하는 자유가 있고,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천국을 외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러면서 한편에서는 자유를 경험시켜 준 거죠. 자유를 줍니다. 천국을 경험시켜 준 것, 준 것이죠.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죽음에서, 또 당시에 역시 있었던 약육강식, 잘못된 질서 아래서 소외당한 자들을 자기 형제로 이렇게 대하면서 그들의 잃어버린 그 가치를 회복시켜주면서 자유를 주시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쳐주시게 됐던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이게 바로 천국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천국을 다른 말로 말하면 자유한 곳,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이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거예요. 질병과 죽음, 그리고 약육강식이라고 하는 틀 속에서 어, 정말 소외당하고 그 고통받는 그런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그들의 권리를 높여주고 그 가치를 인정해주고, 전능하신 분이 오셔서 소외당하고 버림받은 사람들을 내 형제다, 내 자매다, 이건 뭘 말합니까? 인간의 가치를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말라기서 사 장 이 절을 보면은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뛸 것이다. 말라기 선지자 역시 예수님이 오시고 그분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참 자유가 이루어지게 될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맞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주님은 지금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성령 안에 있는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인격이 독립적이라는 것, 그리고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 우리 자신 스스로가 우리를 죄, 고통에다가 묶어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스스로가 자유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 어떤 문제에서든지 간에 자유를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나의 자유가 소중한 것처럼 역시 다른 사람의 자유 역시 소중하다는 것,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사랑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에 의해서 자기 자신도 나 같은 것 학대하지 말고 존귀하게 인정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역시 존중하게 여기면서 억압하지 말고 힘으로 이끌어 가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날 가장 큰 고통스러운 우리 청소년들의 문화가 무엇입니까? 바로 왕따 문화예요. 강한 자가 주, 이 힘이 되고 약한 자들은 왕따 당하고 소외당하는 그 얼마나 많은 청소년들이 고통을 받습니까? 이런 데서 우리는 자유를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못된 자유가 아니라 정말 인간의 존귀함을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우리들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도 자유해야 되고 삶 속에서도 자유해야 됩니다. 진화론적인 삶은 억압과 지배의 관계예요.
그런데 창조론적인 삶은 존중과 협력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서로 지배하고 다스리는 관계가 아니라 협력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창조론을 믿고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나의 자유도 인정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자유를 존중히 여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훈련하고 힘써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부터 천구백 년 전에 이, 이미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라. 이때 당시는 노예가 있던 시절입니다. 강한 자가 지배하던 시절이죠. 그런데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인간의 본질을 알고 있었던 바울은 이미 이때에 서로 우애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빌레몬서의 주인공인 오네시모, 노예 출신이었던 오네시모를 만났을 때 그는 노예로 대하지 않고 형제처럼 대했습니다. 바로 그 능력이 오네시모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자유, 내 자유와 다른 사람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우리는 바로 인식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해보면은 자유, 이 자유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죠. 예수 안에서 먼저 나 자신이 십자가 앞에서 죄 문제에서 자유하고, 성령 안에서 문제들 앞에서 자유하고, 그리고 세상 앞에서 자유한 확신을 가지고 자유인으로서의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야 하고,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자유를 존중히 여겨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